제가 30년 이상 이 마음 공부를 하면서 제가 산에 들어가서 도 닦는 사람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무속인도 많이 봤고 스님들, 그리고 목사님들, 그리고 종교인들, 그러면서 이런 수행자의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을 많이 보면서 경전을 엄청 독송하는 사람, 경전을 잘잘잘 외우는 사람도 많이 봤고 책을 참으로 많이 읽어서 지식적으로 너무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도 많이 봤습니다. 지식과 체험의 차이는 결론은 가슴이 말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경전, 불교 경전, 도교 경전, 유교 경전, 성경, 이슬람경, 그리고 유태인의 다양한 종교의 경전은 큰 성현들의 깨우침의 말을 정리해서 엮은 것입니다. 곧 말의 표현을 정리해서 엮었는데 그 엮은 경전의 내용이 우주의 섭리에 부합하는 말의 모음집입니다. 이것을 통상 우리가 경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경전을 우리 현대인들은 너무나 신봉하고 달달달 외우고 그것을 칭송하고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지식화되지 않았는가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말은 표현하는 게 상징에 불과합니다. 말이 진실을 표현할 수는 있으되 진실을 느끼게 해주는 것은, 진리를 느끼게 해주는 것은 결론은 가슴입니다. 가슴에 변하지 않는 종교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수천 년, 수만 년의 종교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자, 종교는 우주 섭리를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시공간이 지나면서 종교를 왜곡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장 큰 것이 인간에게 두려움과 죄의식을 심은 것입니다. 근데 두려움과 죄의식을 심어서 종교는 엄청나게 번성을 했습니다. 그 반면에 인간의 가슴은 쪼그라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말은 상징일 뿐입니다. 말은 아직 느낌이 없습니다. 자, 제가 왜 가슴인가를 이야기하는 것은, 자, 신과 나누는 이야기에서 자신의 가장 고귀한 느낌에 귀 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귀한 생각에 귀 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자기 내면의 체험에 귀 기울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말씀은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는 결론은 자기 가슴의 길을 따라 오라는 표현입니다. 다양한 경전의 가르침으로 수천 년 동안 인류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그러나 인류 문화는 우리가 더불어 행복하고 서로 이웃 간에 교감을 나누면서 행복하고 건강하고 평화로운 문화를 건설하지 못했다는 사실에 우리 인류는 가슴에 큰 변화 없이는 인류가 건설한 이 두려움과 죄의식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이 관점에 큰 전환을 일으키는 게 결론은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의 모음집이 경전이 아니라, 자, 그 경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슴으로 느껴서 변화한 느낌의 길을 따라갔을 때 우리는 훨씬 더 세상을 조화롭게 살 수 있는 문화가 변한다는 것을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 기존 경전은 수천 년, 수백 년이 됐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수천 년, 수백 년 동안 우리가 삶과 죽음을 통해서 지금까지 업데이트 됐습니다. 자, 정치, 경제, 문화, 윤리, 도덕, 과학. 근데 이 세상에서 가장 변화의 속도가 늦는 게 우리의 종교 문화입니다. 자, 아직까지도 일부 종교는 두려움과 죄의식과 심판과 처벌과 지옥을 강조하면서 사람들의 두려움을 통해서 생존합니다.
그 반면에 21세기의 최심판의 우주 섭리의 말씀의 모음집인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두려움과 죄의식 이것을 내려놓고 너희들이 가슴을 펴서 가슴에 고귀한 느낌, 내가 심어놓은 우주 섭리가 심어놓은 가슴으로 들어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가슴의 길을 따라서 집으로 가는 길을 발견하느냐, 두려움과 죄의식을 통해서 매달리면서 세월을 보내면서 우주 섭리를 바깥에서 찾아 헤매느냐. 자, 여러분들은 어느 길을 선택하시는 게 자기 자신에게 도움이 될까요? 자, 내면의 가슴의 길을 따라서 보다 쉽고 안전하고 명확함의 길을 찾는 길. 말은 상징입니다. 그러나 느낌은 여러분의 진실에 다가가고 진리에 눈뜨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알게 해줍니다. 그리고 우주의 대자유를 알게 해줍니다. 자, 가슴의 길을 따라서 암, 진리를 표현해서 모아놓은 말의 모음집이 경전입니다. 이것은 상징에 불과합니다. 상징을 내거화시키는 게 현대에서는 가장 우리의 우주 섭리의 하나님을 내 안에 가슴에서 드러낼 수 있는 것이 가장 우리 지금의 인류한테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가장 고귀한 느낌에 귀 기울이시고 가장 고귀한 생각에 귀 기울이시고 그것을 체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가슴의 길을 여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